석원이 그냥 딱대 그냥. 어. 딱대! 영포. 사또삿. 사또삿. 제발. 사또삿. 자, 마지막이다. 아, 안 나오네. 정의의 주먹으로 갈게, 그러면. 그래서 거기에다가 거결, 피바라기 뭐 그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거든. 워모그? 워모그 거결 피바해도 될 듯. 마스코트 체력 비료로 체력 차니까. 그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봐봐, 공중이 진짜 오래 있다니까. 그냥 해커 태워서 뒤로 보내는 건 어떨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듯. 리신 먼저 보고 싶기는 한데 까비. 아니 얘들아, 뭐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연승을 땡길 수 있는 거야? 아니 랭게임입니다. 예, 일반 아닙니다. 이거 마스터 랭크 게임이에요. 어? 아... 횡재? 횡재로 그냥 털고 가기? 근데 저는 그냥 전망. 어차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원펀 원펀 강냉이 가볼게요. 예. 보갈 가겠습니다. 보갈 박치기 빡! 오! 아니 이게 우세가 켜져야 되는데 약간의 데미지 버프를 어쨌든 받아야 되니까. 마스코트 덕분에 오오 바로 내려 찍어주고. 아 근데 정화의 방어도 사기다. 정방 진짜 사기야. 빡! 이거거든. 보갈 그냥 맞으면서 마나 채워. 어? 어? 라모스 바로 박치기 빡! 오! 오! 아! 아 까비. 아 정화방어 쓰기 전에 죽였어야 되는데. <laughs> 어, 박치기 시간이야 친구야. <laughs> 천삼백 제대로 박치잖아. 한 번 더. 슛! 슛! <laughs> 천오백. 이게 지금 우리가 전투마법사 쓰리도 봐봐가지고 와, 씨, 미쳤다 그냥. 어, 얼려봐 친구야. 어, 그냥 얼려 얼려. 편하게 얼려. 바로 갱플 쏘면서. 생각보다 스킬을 왜 이렇게 그냥 맞으면서 마나를 채워야 된다. 갈리오는 역시. 갈리오는 맞는 게 맞아. 바로바로 스킬 쓰면서 빡! 우와 씨, 피 차는 거 미쳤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되나? 헤! 아, 이게 삼성 찍어야 되는데 이게. 인데? 어. 끝났다. 아 뭐야 이거 왜. 오케이. 제대로 한번 보자고. 어, 박치기 데미지 제대로 보자고. 바이? 들어와. 뻑! <laughs> 어. 편하게 들어와. 어. 어. 아, 쉣. 떴다. 마코 떴다.
그러다 물린다.
마코 문장은 이제 귀요미 갱플랭크 주도록 하고요. 슛! 뻐! 이렇게. 아, 피했죠? 방금 봤어, 무빙? 원빵에 안 죽으면 다음 타로 죽이면 된다. 어, 씨. 뻑! <laughs> 이천백이죠? 박스 새끼야. 짤짤 딜로 잡는다? 말 안 되거든. 뻑! 아, 친구야, 묵직하게 가야지. 어. 아니, 리더는 원래 묵직해야 돼. 뻑! 삼천 딜 박았죠. 어이구야. 어이구, 끔찍해라. 이 갱플이 소소하게 힐해주는 것도 고마워요. 물론 마스코트 힐에 묻히긴 하는데. 바로 박치기, 에? 아! 어? 어. 어? 아픈데? 아, 이거 얼면은, 으! 으! 박치기! 오케이! 으! 와, 슈오누누 결국 했네, 이 친구. <laughs> 아, 근데 누누, 너, 어? 너 진짜 나 잡아봐라 하다가 진짜 잡히면은 너 진짜 골로 가는 거다, 누누야. 잡히면 죽어! 어. 빠! 앞길을 막는 대게 그냥 뭐 개같이 컷. 두고 보자고, 누누야. 어. 빠! 아, 눈 안 맞았고, 까비. 눈은 별로 안 아파요. 어, 별로 안 아파. 빠! 이거거든. 제발. 갈리오야! 그리고 민간인 넣어야 될 듯? 지금 보니까. 그냥 마스코트 내리고 그냥 마스코트를 그냥 내리고 가야 되나? 그게 나을지도. 뽀! 그렇지! 뽀! 굿. 으로 보낼게요. 예. 갱갱. 빵! 와, 피들스틱 체력 뭐야? 그냥, 오? 녹아버리는데? 빵.
빵! 아니 뭐야 이거 갱플도 센데요? 예. 갱플이 본체 아니야 이쯤 되면? 오호호호! 갑시다. 바로 그냥 턱 조심해. 조심해 친구야. 빵. 턱 조심해. 오케이, 그쪽 노리는 거 아주 좋아요. 와, 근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체력 너무 아니 갈리오 왜 버그 났냐? 아, 죽었다. 이거 다음 이거 선이 때문에 죽는다. 오케이! 피 채우는 거 좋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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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였다. 죽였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빠! 아니 피 차는 거 미쳤는데요? 예. 제대로 들이받자고 그냥. 어. 레오나 이성? 나는 그냥 만나. 빡! 레오나 이성? 만화 채워줘. 빡! 그렇지. 이거거든. 벌어지들. 금화를 내놔. 벌어지들. 벌어지들. 빨리 벌어지들. 친구야. 지하 칠 층? 죽어. 헛. 그냥 성원이 그냥 딱대 그냥. 어. 딱대. 뻑. 성원이 딱대. 뻑. 제발 피 채우기 전에 죽여야 돼요. 응기. 오케이. 나머진 알아서 잡어. 오, 피가 오히려 차야 되는데? 잠깐만. 빡! 오케이. 어, 제발. 빡! 안 돼!